오늘 저 방송국 구경 갔어요. 뭐 심플리 케이팝 뭐 그건 한데요. 아이돌도 만났는데 아이돌이 누군지 모르겠어. 속이 안 좋네요 오늘. 아리랑 TV 왔는데 여기 보여줄게요. 여기 연예인들 있다. 음악 담당 프로 라디오 프로인데 세트장인가 보다. 지금 방송 찍어도 되나 뭐 이런 거 말을 안 하고 지금 관계자분이 오셔가지고, 아, 심플리 케이팝 이거구나. 이렇게 방송국에 왔어요. 서초동에. 방송하는 사람들이 봐도 모르겠어. 요즘 TV를 안 보니까. 그 되지도 않는 그 푸파해가지고 아주 그냥 속 쓰리고 아우 막.
소개시켜줄게요. 여기가 보이는 라디오 하는 스튜디오고 저 카메라 있잖아요. 여기는 뉴스 하고 나서 더빙할 때 있잖아요. 목소리 더빙할 때 그때 여기서 편집해요. 여기 편집실. 여기는 녹음실. DJ1이라고 써 있잖아요. 여기도 녹음실.
어머, 여기 문 두꺼운 거 방음.
네. 네.
엄마 문 되게 두껍다 여기.
네, 잠그면 소리 안 나요. 여기가 이제 아이고 메인 스튜디오. 벤지.
벤지?
응, 벤지라는 가수 있어요.
벤지가 누구래? 아, 벤지가 누군지 알아? 벤지? 여긴 뭐 찍을 거 없는데 이제? 이게 다야 여기가?
아니 밑에 또 있어요.
아, 속상하다. 아이돌을 봐놓고도 걔네들이 누군지도 몰라서 좋아하지도 못한다는 게 너무 슬퍼. 누구 나왔다 하면서 좋아야 되는데 몰라, 누군지도 몰라 이게 누군지. 아, 아직 속이 가라앉질 않았어. 이빨도 빠지고 여기 입술도 아파가지고 욕도 제대로 못했어. 정말 적나라하게 할 수 있었지만 근데 이빨 빠져갖고 욕하니까 너무 그게 그 욕도 웃긴 거야. 왜 난 진지했는데.
아우 씨. 어?
야쿠르트가 역류가 잘 되는 음식이랑, 아니 배 맞은 것 같았어 진짜. 야쿠르트를 15개부터는 배가 아팠는데 내가 5개를 더 먹어서 20몇 개를 먹었단 말이야. 근데 배를 누가 때린 것 같아. 배를 한 서너 대 맞아가지고 아픈 그 통증이 계속 그 남아있는데 위아래로 뭐 나오는 것도 없고, 그런 무식한 푸파 같은 거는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았어. 장이 안 좋은데 그걸 하는 게 무리지. HANMINI는 그거 안 먹어봤잖아. 50개 푸파 뭐 이렇게 말하는데 50개를 어떻게 먹어. 30개도 많은 건데. 타조가 먹은 건 한 20개? 내가 22개 정도. 타조는 그래도 큰 무리가 없더라고. 근데 장이 나랑 틀린 것 같아. 너무 아파. 이게 속이 너무 아파. 먹다 뿜었을 때도 옆에서 자꾸 웃기잖아. 더 먹을 수 있었는데 타조가 옆에서 웃기니까 먹다 뿜은 거야. 타조님은 어제 그리 드시고 변비면 복구 불가. 원래 가스만 뿜는데 시커먼처럼 가스를 많이 뿜어가지고 내가 놀라서 깼어. 어저께 그거 안 먹었어도 아마 가스는 종종 했는데 어제 짠 줄 알았어.